안녕하세요. 매일 시편 한 장 읽기 속 코너 함께 찬양해요입니다. 오늘은 시편 팔십사 편의 말씀으로 된 찬양을 함께 하길 원하는데요. 먼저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시편 팔십사 편 오 절에서 칠 절 말씀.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아멘. 축복의 사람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그대는 하나님의 축복의 사람이죠. 주님 그대를 너무 기뻐하시죠. 주의 집에 거하기를 사모하고 주를 항상 찬송하는 그대는 하나님의 축복의 사람이죠. 주님 그대를 너무 사랑하시죠. 그대 섬김은 아름다운 찬송, 그대 헌신은 향기로운 기도, 그대가 밟는 땅 어디에서라도 주님의 이름 높아질 거예요. 그대 섬김은 아름다운 찬송, 그대 헌신은 향기로운 기도, 그대가 밟는 땅 어디에서라도 주님의 이름 높아질 거예요. 주님의 이름 높아질 거예요. 아멘. 여러분들의 섬김과 헌신은 하나님께 드려지는 향기로운 찬송이 됩니다. 어, 언제나 주님께 찬양드리고 또 여러분의, 여러분이 하시는 여러 가지 섬김과 수고와 헌신이 하나님께 올려지는, 어, 귀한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모두 축복의 사람입니다. 아멘.